꿈과 나눔의 아름다운 질주 K사이클 광명 스피드홈에서 펼쳐지는 경륜 경주 제이 회 일 일차 금요 경주입니다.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박민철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을 이끌겠습니다. 뒤쪽으로 일 번 최수용, 이어서 칠 번 유승우, 이 번 이우정, 삼 번 김규윤, 육 번 박영균, 대열 마지막 오 번 김용목 선수가 사 코너를 지나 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외선에 이 번 이우정 선수가 빠져나와 대열 앞쪽 선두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. 대열 선두 자리 겨냥하고 있는 이 번 이우정 선수가 대열을 이끌겠습니다. 외선에 삼 번 김규윤, 뒤쪽으로 육 번 박영균 선수가 탐색전에 가세합니다. 트랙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삼 번 김규윤 선수입니다. 그 앞쪽에 육 번 박영균 선수가 세 번째 자리까지 올라갔고, 대열 두 번째가 됐던 사 번 박민철 선수 다시 외선 빠져나와 선두 자리 겨냥하고 있습니다. 이 번 이우정 선수가 자리 내어주며 사 번 박민철 선수가 다시 선두가 됐고, 노란색 유니폼의 오 번 김용목 선수 탐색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새해가 되면서 경륜 삼십 기 신인 선수들이 데뷔전에 나서고 있습니다. 가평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선수죠. 육 번 박영균 선수 오늘 첫 레이스가 되겠습니다. 육 번 박영균 선수가 대열 다섯 번째 있고, 바깥쪽으로 칠 번 유승우 선수가 탐색전 가세합니다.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대열 두 번째 자리한 이 번 이우정 선수는 오늘부터 선발 레이스, 과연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. 선두 자리를 고수하고 있는 사 번 박민철 선수 최근 기록 꾸준합니다. 오늘 승부 타이밍을 어떻게 갈지 갈지 기대가 되는데요. 외선에서 삼 번 김규윤 선수가 속도 올려냈고, 선두에 사 번 박민철 선수도 함께 속도 올려냅니다. 기습 치고 나선 육 번 박영균, 신인 선수의 패기 넘치는 기량 보여주고 있는 육 번 박영균 선수입니다. 육 번 박영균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시작됐고, 뒤쪽으로 거리를 좁혀보는 사 번 박민철, 뒤쪽으로 삼 번 김규윤, 육 번 박영균 선수의 단독 선두입니다. 결승선 향해 가는 육 번 박영균, 육 번 박영균 결승선 통과, 삼 번, 이 번, 사 번. 육 번 박영균 선수가 단독 선두로 폭발적인 기량 보여주며 우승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